안녕하세요. 오늘은 팰월드에서 빙천마를 쉽고 빠르게 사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인터넷에 보시면 독활이나 불활, 펫, 벽치고 잡기 등 방법이 다양한데요. 저는 그 중에서 사전 작업을 하고 무빙으로만 잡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시도하게 되었습니다. 재미로 만든 영상이니 더 재미난 방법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번 영상을 보시죠. 이런 식으로 불로 녀석을 지속적으로 데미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. 이렇게 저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해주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굳이 뭐 활을 쏘거나 총을 쏘거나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꼭 게임만 들고 있어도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저렇게 지속 데미지가 들어간 상태에서 돌을 던지면 돌을 던졌을 때 잡을 확률이 더 올라가거든요. 짜잔! 이렇게 해서 쉽게 잡았습니다.